이번 시간에는 스크립트 업그레이드 된 내용, 그리고 요 작업을 할 때 패스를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요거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요 작업은 work path 저장이 돼 있을 겁니다. Path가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 이 path를 쓰면은 path를 클릭하고 BSU path. 자, 채도가 지금은 여기 지금 우리 올렸죠. 채도를 올렸더니 요 병은 채도가 올라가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라고 올리지 않을 거예요. 채도를. 요 병 파트는. 그럼 요 saturation이 된 요 값에다가 요 병의 부위를 선택을 해서 채도 값이 올라가서 이 꽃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채도가 잘 올라오는데 병이 붉은색이 올라왔어요. 붉은색이 올라오지 않게 작업을 할 겁니다. 자, path를 선택되어 있죠. 자, 지금 요 path를 가지고 이용을 해서 요 밑에 있는 병 부분만 채도값과 명암이 안 올라가게 만들 거예요. 자, path 선택하고 두 번 클릭해서 path를 저장하겠습니다. 컨트롤 C를 누르고요. Path 해제를 하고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work path가 만들어져요. Work path. 이건 지금 저장된 path고요. 저장된 부분을 빈 곳에 이렇게 클릭을 하면 해제가 돼요. 그래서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work path가 만들어지죠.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BSU path는 work path의 작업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work path에다가 돌려놓고 한번 찍은 요 path점을 컨트롤 X로 잘라내 버립니다. 지금 선택이 돼야 될 부위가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렇게 잘라줘야 돼요. 병만 요렇게 선택이 되줘야겠죠. 예. 그러면 빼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path가 더하기로 되어 있고요. Combine path. 우리는 기본 path는 Exclude Overlapping Shape로 잡아져 있죠. 그래서 요 path를 요렇게 다시 잡아내서 여기를 빼주면 되겠죠. 빼주면 요 병에 있는 요 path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정확하게 따내지 않아도 됩니다. 예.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싸서 여기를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를 클릭해 주세요. 마이너스. 그리고 combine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ombine하는 단축키가 있는데요. 액션 스크립트, 여러분 동봉되어 있는 그 파일을 스크립트 폴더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해당 폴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어요. 자, Merge Shape가 있는데 지금 Merge Shape를 하게 되면 예전 거고요. 다시 올린 게 Merge Shape Up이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지금 Merge Shape Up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떼어내게 되는데 기존 거를 쓰게 되면은 작동이 안 돼요. 왜냐하면 path가 있는 데서 work path만 있을 때만 작동이 되고 이렇게 저장이 돼 있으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시 작업을 해서 작동이 되게끔 만들어 놨어요. Path가 있거나 말거나 해당된 path만 되면은 work path건 저장된 path를 선택해서 우리가 path 작업을 할 때 뭐 포함 관계, 빼내는 관계 뭐 이런 작업들이 다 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단축키는 바꿨어요. Control Shift X로 잡았습니다. Command Shift X, Control Shift X 빠지죠, 이렇게. 자, 단축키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키보드 shortcut에 가서 파일에 가셔서 스크립트 폴더를 집어넣었다고 하는 가정하에 포토샵을 다시 재실행하게 되면 Merge Shape Up이라는 게 생길 겁니다. 그 위에 Control Shift X가 잡혀 있을 거예요. 그럼 그 밑에를 선택해서 다시 똑같이 Control Shift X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컨트롤 키입니다. 윈도우는 맥에서는 Command라고 불러요. Control Shift X로 잡아놓고 Accept 하고 그 위에 이렇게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클릭 클릭. 자, 요쪽은 선택 범위에 적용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여기는 더하기가 돼야겠죠. 더하고 Control Shift X 작동이 잘 됩니다. 더하기 Control Shift X. 그럼 이 부분의 선택 범위를 클릭해서 이렇게 적용을 시키면 되겠죠. 해당된 병에는 saturation이 적용 안 된 값이 되겠습니다. 자, 얘네들도 feather 값이 필요하면 경계 부분이 너무 지금 뭐 너무 path가 잘 따져서 뭐 보이지도 않는데 1픽셀이나 그 이상 살짝 해주면은 경계면이 부드러운 상태가 만들어지겠죠.
채도 값이 빠진 상태가 됩니다. 다른 곳은 Saturation이 적용이 되고 병의 부분만 채도가 적용이 되지 않았죠. 자, path 1이라고 되어 있는데 work path에서는 BSU라고 하는 요게 work path에 작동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들을 지워버렸네요. 예. Path가 <laughs> 지워져 버렸네. 자, 확인 다시 해보고요. 네, 여기 있죠, 여기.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작업 방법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Merge Shape도 다시 만들게 된 거가 되겠네요. 자, 그러고 여기는 또 포함 관계를 시켜줘야 되는 path들이네요. 얘네들은 포함을 시켜주고 또 이렇게 병 있는 부분만 새로 할까요? 그냥 요 병의 부분은 채도가 걸리지 않게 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ath가 짜기 어려우면은 Merge Shape를 이용한 path를 방법을 알면은 좀 작업하기가 좀 편한데요. 지금 같은 경우도 외곽 라인만, 외곽 부분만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외곽이 있고 안쪽이 있죠. 내각이 있습니다. 안쪽, 바깥쪽. 일단 바깥쪽만 path만 쭉 잡고요. 자, 요런 작은 이미지 요런 걸 따기가 어려우면 나중에 포함시키면 되죠. 이렇게 외곽만 딱 필요한 부분만 일단 잡아서 플러스 더하기 해놨고요. 여기 이제 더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예, 이런 거는 이렇게 따로따로 path를 작업을 따로따로 해도 되니까 Merge Shape로 하면 되니까요. Control Shift X 붙죠. 예. 여기는 빼주는 부위죠. 마이너스 클릭을 해주고 Control Shift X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path를 좀 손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Path 선택된 상태에서 BSU path 클릭, 작업이 됐고요. 채도 조금만 더 올릴게요. 자, 병 부분이 붉은 톤이 올라오고 있죠. 병 부분만 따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두 번 클릭해 저장시키고요. 자, 클릭, Control C 선택을 해제하고요. Path 한번 클릭을 하고 Control V Work path를 만드는 방법이 된 거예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근데 work path에서만 작동이 되니까 BSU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거고요. 지금은 굳이 뭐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자, saturation 된 요 부분이 요 부분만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죠. 여기가 선택이 돼야 됩니다. 여기 어려우면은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 그냥 얘네들을 여기다가 마스킹에다 집어넣고요. Alt Delete. 요렇게 작동이 안 되는 부위죠. 예, 이렇게 지금 보면은 작동이 되는 설정 범위 이렇게 지금 작동이 되지가 않은 상태죠. 얘네들이 Shift 키 이렇게 선택 범위 폴더로 이렇게 잡아놓고 있는데 이 부분을 막아버리니까 이 작업이 안 나오죠. 아예 여기만 작동이 돼야 되는데 saturation의 명암이, 근데 그 부분을 우리는 가려버렸기 때문에 아무런 작업이 된 게 아닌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놓고 나서 마스킹을 보고 병 부분만 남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예, 거꾸로 가는 거죠. 그래서 병 부분만 남겨놓는다는 얘기입니다. 아, 병 부분만 보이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흰색으로 이렇게 된 부위를 흰색으로 만들어주면 병에만 saturation이 지금 적용이 안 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잠깐만, 잘못했네요. <laughs> 거꾸로 되게 있네요. 요렇게 돼 있어야죠. 요렇게, 그죠? 마스킹을 만들어 놓고 병 부분만 선택을 해서, 그러니까 패스로 만들기 어려우면 마스킹에다가 직접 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어려운 게 아니죠. 자, 이렇게 놓고 여기 검정색으로 가려주면 되죠. 검정색, 전경색 해놓고 단축키 있죠. Control Shift Control Alt X. 자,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지금 마이너스가 돼 있죠. 마이너스. 요걸 항상 포함 관계를 봐야 됩니다. 예. <laughs> 선택이 반대로 돼 있어요. 그죠? 패스를 수정을 하겠습니다. 패스.
Exclude가 안 되네요. Combine path. 자, 이렇게 막 안 될 때는 path를 선택을 하고 포함 관계가 작동이 안 될 때 컨트롤 C 다시 path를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path로 다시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어요. 자, 됐고요. 여기 부분을 검정색으로 가리겠다는 얘기죠. 컨트롤 Alt X. 그냥 집어넣겠습니다. Alt Delete. 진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병 부위는 채도가 걸리지 않게 이렇게 작동이 됐습니다. 이 강좌에서 우리가 확인할 거는 path를 만들었을 때 work path 뿐만이 아니라 path를 저장하고도 merge path가 된다라는 거 세팅을 하면 되겠고요. 세팅하는 부위는 요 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아서 포토샵이 깔려있는 폴더로 가세요. 맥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그냥 프로그램 파일 이런 데 돼 있을 겁니다. 프로그램 파일에 있을 겁니다. 프로그램 파일. 맥 폴더를 가셔서 포토샵 폴더를 가셔서 preset 스크립트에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프로그램 파일에 있어요. 맥은 응용 프로그램 요 폴더로 들어가셔서 preset 스크립트 폴더에 Merge Shape Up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토샵을 다시 실행을 하게 되면 스크립트 폴더를 가게 되면 스크립트 메뉴에 가게 되면 layer merge layer가 있을 거예요. Merge layer up, Merge Shape Up이죠. Merge Shape Up. 이렇게 해서 단축키 설정을 컨트롤 Shift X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스크립트 그리고 스크립트의 포함 관계, Merge Shape Layer 이렇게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